인도 이야기 6번째, 델리 그리고 조드푸르. 오랜만에 한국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서 긴장이 풀렸는지 실수를 했다. 델리에는 기차역이 두 개였는데 올드델리와 뉴델리역이었다. 나는 올드델리역에서 기차를 타고 조드푸르로 갔어야 했는데 바보처럼 뉴델리역에서 서성거리다가 기차표를 확인하고 등줄기에 땀이 났었다. 툭툭을 더블로 주면서 움직였음에도 5분 늦게 도착하여 기차를 놓쳐버렸다. 여행을 하며 항상 긴장감을 가지고 여행을 했어야 했는데 사서 고생을 하게 된 날이었다. 그래서 결국 다음 기차는 새벽 4시 기차에 있어서 계획에 없던 기차역에서 하루 노숙을 하게 되었다. 기차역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기차를 타기 위해 자신만의 방식으로 기차를 기다리고 나 또한 그들과 동화되었다. 정말 피곤한 하루였다. 새벽이 되니 약간 겁도 나고 제법 쌀쌀했었다. 인도의 기차역에서는 비자 관련 또는 열차가 캔슬되었다느니 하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택시를 태워서 여러가지 사기를 치려는 인도인들이 제법 있으니 절대로 아무도 믿지 말고 의지하지 말고 자신의 생각에 확신을 갖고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다. 물론 나에게 사기를 치려는 사람들은 씨알도 안 먹혔고 오히려 가소로웠고 산전수전 다 겪은 나에겐 재밌는 경험일 뿐이었다.
아침에 도착한 푸르디푸른 조드푸르. 구시가지 쪽에 골목골목 푸르른 바다처럼 신기한 모습을 한 마을이 바로 조드푸르였다. 처음 도착하자마자 느낀 감정은 뭔가 동화 속이라도 들어온 것 같은 감정이 샘솟았다. 그리고 궁금해서 알아봤더니 옛날에는 최상류 계급인 브라만이 시바신을 모시며 자신들의 정체성과 권위를 표현하기 위해 지배계급이면서 고유색으로서 힌두교 3대신 중 한 명인 시바신의 상징인 파란색으로 집을 칠하여서 보통 사람들과 차별을 두며 푸른색을 띠기 시작했다고 한다. 허나 계급사회가 무너지고 평민들 또한 여지껏 갖지 못했던 푸른색을 집에 칠하기 시작하면서 조드푸르는 거의 대부분이 현재와 같이 파랗게 물들었다고 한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이유였구나 싶으면서도 도시의 감성과 색상을 가지게 되었다는 점은 여행객으로서 고마웠다. 언제나 숙소는 운이 좋으면 괜찮은 곳을 예약하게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물론 있다. 첫째 날이 그러했다. 인도인 주인장 아저씨와 티격태격 말다툼을 하고 인도인과 대화를 하며 납득시키는 것은 정말 어렵다고 생각이 들었다. 다른 숙소로 이동을 하게 되었고 그것은 첫째 날과 다르게 시원했으며 여유로웠고 멋진 뷰에 비교도 안 되는 행복한 숙소였다. 길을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알게 된 탄두리 전문집. 외국인은 나 혼자였다. 이 집 진짜 찐 맛집이어서 3일이고 4일이고 하루에 한 번은 꼭 가서 탄두리와 치킨 라이스를 주문해서 맥주랑 같이 먹었다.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는 기가 막힌 맛이었다. 한 번은 숙소로 탄두리를 사가지고 들고 가는데 인도의 길거리에 수많은 엄청 큰 개들이 몰려들었었다. 계속 나를 쫓아온다. 어찌나 무섭던지 닭다리를 하나 멀리 던져주고 나서야 그 골목을 벗어날 수 있었는데 이 다음부터는 꼭 다닐 때 몽둥이나 나를 지킬 수 있는 무엇인가를 들고 다니는 계기가 되는 날이었다. 다행히 물리거나 하진 않았지만 목줄 없는 인도의 배가 많이 고픈 떠돌이 개들은 정말 위협적이었다. 내가 선정해본 조드푸르에 오면 꼭 가봐야 하는 곳은 구시가지 그리고 메르가르 성이다.
정말 왕좌의 게임에 나올 법한 멋진 성이었다. 고지대에 있으며 한 번도 점령당하지 않아서인지 그 멋진 웅장한 성의 모습을 잘 유지하고 있었다. 이어폰으로 듣는 가이드를 구매해서 들으며 관람을 했는데 일본어, 중국어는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데서 국력이 아쉽구나 생각이 들기도 했었다. 시간이 여유롭고 시장에서 이것저것 먹을 것도 먹으며 구경을 했고 문득 영화관이 보이길래 들어가서 영화를 예매했었다. 인도의 영화는 어떤 느낌일까? 물론 영어 자막도 없는 찐 인도 영화였다. 제목은 카발리. 일당백 갱스터 인도 영화였다. 나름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액션도 하고 뭔가 재밌는 경험이었다. 인도 영화는 1부와 2부로 나누어지는데 1부가 끝나고 사람들은 커리를 먹기도 하고 뭔가를 먹으며 시간을 보내고 2부가 시작되면 다시 착석을 해서 영화를 봤다. 뭔가 영화관도 인도화된 부분이 굉장히 신선하고 신기했던 경험이었다.